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증언하도록 선포자와 사도로 임명을 받아 믿음과 진리로 이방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참말을 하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남자들이 화를 내거나 말다툼을 하는 일이 없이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여자들도 소박하고 정숙하게 단정한 옷차림으로 몸을 꾸미기 바랍니다. 머리를 어지럽게 꾸미거나 금붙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치장하지 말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자에게 어울리게 착한 행실로 치장하기를 바랍니다. 여자는 조용히 언제나 순종하는 가운데 배워야 합니다. 여자가 가르치거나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나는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자는 조용해야 합니다. 사실 아담이 먼저 지으심을 받고 그 다음에 하와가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아담이 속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여자가 속임을 당하고 죄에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자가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을 지니고 정숙하게 살면 아이를 낳는 일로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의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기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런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도 자신들이 믿는 존재들에게 기도를 하곤 하죠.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기도를 하는 목적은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통 기도를 합니다. 힘들고 아플 때, 또 사업이 잘 되기를 바랄 때, 또 자녀의 진로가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그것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기도를 하죠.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로 나와 나의 가정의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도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비그리스도인과 다르게 더 큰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어떤 기도를 기뻐하시는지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한 다음에 2절에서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할 우선순위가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와 가까운 사람뿐 아니라 멀게 느껴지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데 특별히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과 이 나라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 또 리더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왜 가장 먼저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그 이유가 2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단순히 개인의 안녕이나 또 편안한 삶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경건하고 품위 있게 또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한다는 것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의 이념과 또 정치적인 행보로 인해서 그런 복음이 방해받지 않고 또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단지 내 문제를 해결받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의 도구로 사용되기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의 문제보다 먼저 나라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치적 이념을 넘어서서 복음의 자유가 지켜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주옵소서라는 이러한 기도는 복음을 우리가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삶을 위한 그러한 기도입니다. 지금도 북한에서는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나라의 지도자로 인해서 그 핍박 가운데 숨죽이며 기도하는 북한의 성도들은 지금도 복음의 자유를 누리며 경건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달라고 누구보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또 복음을 자유롭게 전하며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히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바로 다음 절인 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한 영혼의 구원을 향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라는 것은 수적으로 전 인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든 종이든 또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계층과 민족을 말합니다. 모든 열방과 민족들이 그저 단순히 살아남는 인생이 아니라 진리를 알아서 구원에 이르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그들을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선교를 우리가 열심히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복음이 흘러가지 못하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주변과 나라의 지도자들 그리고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까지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고 또 많은 구원의 길을 말하곤 하죠. 그런데 우리가 믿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람이셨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죄로 멀어진 우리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대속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이 십자가의 공로로 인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다른 이름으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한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때로는 기도하는 것이 어렵고 또 어떤 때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어려울 때도 우리가 있죠. 정말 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또 현재 상황이 너무 복잡하고 얽히고 그래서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풀 길이 없어 보일 때 그럼에도 우리가 여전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능력이 아닌, 나의 능력이 아닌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담대할 수 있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확신에 차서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기도를 많이 하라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과 또 기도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연결시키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는 수단입니다. 지금도 많은 곳에서 복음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복음이 흘러가게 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세상이 복음을 듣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특별히 높은 지위에 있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복음이 잘 전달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위해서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한 기도뿐만이 아니라 주님의 구속사에 동참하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특별히 이 나라의 통치자들과 위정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자유롭게 전해질 수 있도록 경건하고 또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가까운 이웃부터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민족들까지 주님의 구원이 흘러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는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